오늘은 엔트리 탐험하기 제 피셜 top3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소개할 월드는 만남의 놀이터 아니고 감자의 놀이터 라는 월드인데요. 이름부터가 감자의 놀이터인 만큼 들어가자마자 요상한 BGM이 들립니다.
감자 감자 그저 눈을 감자.
이게 사실 만우절을 기념을 해서 만남의 놀이터가 감자의 놀이터로 바뀐 거예요.
가장 과장된 감자.
어쨌든 게임 자체만 보면 우선 퀴즈를 맞추는 공간이 있고요. 랜덤으로 다양한 문제가 나오고 이걸 맞추는 형태입니다. 저는 맞추기 너무 어려웠어요. 다음으로 여길 들어가면 술래잡기를 할 수 있어요. 아, 이번 술래는 저네요. 그럼 잠깐 술래잡기 좀 하고 올게요. 아니, 다들 어디 있는 거야? 아, 찾았다. 이리 와! 잡고 잡고. 아, 쟤는 놓쳤다. 이렇게 스킬도 사용 가능해서 스릴 넘치는 술래잡기가 가능해요. 말 그대로 놀이터인 월드를 찾는다면 추천! 두 번째로 소개할 월드는 호텔 탈출 3입니다. 이 월드는 공포나 스릴 테마를 좋아하는 분이라면 꼭 해보셔야 하는데요. 월드 자체도 작은 소품부터 아이템들까지 탈출 컨셉에 진심이고 BGM과 효과음도 장치와 상황에 맞게 들어가서 정말 몰입하기 좋았어요. 힌트들이 억지스럽지 않은 것도 마음에 들었어요. 방탈출 초보이지만 분위기는 즐기고 싶다면 추천! 마지막으로 소개할 월드는 커비 바운스볼 게임입니다. 아, 일단 이건 제 개인 사심이 잔뜩 들어간 선정임을 밝힐게요. 전 커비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런 저에게 맞춤이었던 월드였어요. 보시면 커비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게 바운스볼처럼 움직이는 게임인데 사실 좀 느리게 움직여서 막 스릴 있지는 않았지만 나름 박자감을 잘 타야 해서 좀 어려웠어요. 귀여운 캐릭터 월드를 좋아하신다면 추천! 네, 이렇게 엔트리 탐험하기 속 월드 3개를 추천드렸는데요. 어때요? 재밌어 보이셨나요?